특목고 자사고에서 자연계열 생기부에 많이 읽고 쓰이는 책 추천해볼게. 첫 번째, 침묵의 봄. 레이첼 캐슬이 쓴 자연과 생태에 대한 수필집. 캐슬은 우리가 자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, 그 영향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아름답게 그려냈어. 두 번째, 화학에서 인생을 배우다. 화학에 대한 기초부터 응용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. 화학을 통해 삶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알 수 있어. 세 번째, 코스모스. 칼 세이건의 대표작으로 우주와 관련된 놀라운 이야기를 과학과 철학으로 얘기하고 있어. 네 번째, Elegant Universe. 그린은 물리학의 복잡한 이론을 쉽게 설명하면서 우리의 세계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시해주는 책이야. 다섯 번째, 화학에서 인생을 배우다. 화학이라는 학문을 통해 인생의 다양한 측면을 배울 수 있어. 여섯 번째, 이기적 유전자. 진화 생물학에 대한 혁신적인 이론을 제시하며 자연 선택과 유전자 중심의 관점을 소개하는 책이야. 일곱 번째, 청소년이 꼭 알아야 할 과학 이슈 십일. 환경, 우주, 생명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중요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 책이야. 여덟 번째, 하리하라의 바이오사이언스. 생물학의 창의성과 상상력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통찰력을 키워주는 책이야. 아홉 번째, 미래의 수학자에게. 수학자들을 대상으로 한 편지 형식으로 수학에 대한 열정과 도전을 담은 책이야. 열 번째, 파인만 이야기. 뛰어난 두뇌를 다루면서 과학과 인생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어. 수학과 과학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꼭 읽고 도움되길 바래.